그리고 요거는 그거 조금 더 따뜻하게 한 39도나 38.5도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스 준비해 주시고요. 얼굴하고 이제 몸 닦을 때 쓸 거고요. 다 끝나고 오일하고 로션, 이제 배꼽 소독을 며칠 하라고 했는데 얘는 차트를 내가 못 봐서 배꼽 소독 갈 거하고, 저희는 이제 저기 겉싸개 준비했는데 산모님 부드러운 타올, 그다음에 갈아입어 이렇게 세팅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에어컨 끈 상태에서 좀 덥다 느낄 때 준비하셔야 돼요.
아.
냉기가 있는 상태에서 물 준비하면요, 금방 식고 애 막 딸꾹질하고 재채기해요. 그거 다 하고, 아가들 지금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 있어서 저희가 바로 뭐 먹고 한 바로 올라오라 그러는데, 집에 가셔서 먹고 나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너무 배고프면 진짜 물에서 뒀다 빼야 돼요. 왜냐면 어제도 막 머리만 감기고 또 막 먹이고 목욕시키거든요.
아.
그러니까 산모님도 힘들고 아빠도 힘드니까 좀 충분히 먹인 다음에 항상 보충을 한 다음에 그래도 먹으려면 수유를 하세요.
음. 아.
수유를 하다가 목욕시키면 애들이 울어요.
아.
충분히 먹여야 돼요. 목욕할 때는.
아.
그럼 좀 덜 울어요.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 이제 목욕하고 치우고 좀 정리하고 놀다가 또 먹을 시간 되거든요. 배가 고픈 애들이 엄청 울어요. 자지러지게 우는 애들도 있어요.
아.
그거 지키시면 되고, 목욕 시간 5분에서 10분.
10분.
그거 넘어가면 물도 식어요. 얼굴하고 머리 감긴 다음에 그 다음에 벗겨서 목욕할게요.
네.
요건 이제 혼자 시키는 목욕이긴 하지만 엄마 아빠랑 같이 시키는 거예요. 자, 미식 축구 선수 이렇게 볼 닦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눈은 아래로 닦아볼게요. 아유, 피부가 꼭 피부예요. 이렇게 이마 볼 닦아주시고, 볼 위에서 아래로, 눈은 코는 위에서 아래로 눈 닦아주시고 이렇게 됐어요. 귀지 가끔씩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이렇게 닦아주시면 됐어요.
아.
살짝 닦아주세요. 아유, 그냥 꽃 피부예요. 머리숱도 많고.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머리는 베넷 머리라서 산모님 목욕 끝나면 다 말라요. 절대 그 머리숱 많다고 드라이기를 말리시면 안 돼요. 화상 입어요.
어.
그리고 베넷 머리는 다 마르고 나중에 이제 아빠가 핀도 예쁜 거 많이 사다 주고 고모들도 많이 사고 이게 다 미끄러져요. 다 핀도 미끄러져요.
아.
자, 이제 아까 우리 엉덩이 닦을 때 이렇게 안 닦았죠? 물로 이렇게 닦았죠?
네.
받아가지고 마찬가지. 머리는 이렇게 닦지 마시고 이렇게 받아서. 그래야 두피가 깨끗하게 닦여요.
아.
아이고 이쁘다 우리 시아. 자, 요거 아빠들이 어려워하고요. 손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뒤에도 뒤통수 해야겠죠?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빠들 이게 쉽네요. 아이고, 우리 시안이 맘마 많이 먹을까요? 너무 좋아하네.
해봐야 될 텐데.
자, 요거 충분히 거품을 내신 다음에, 아가들은 거품 많이 안 나요.
귀를 막아. 아.
이렇게 했는데, 아가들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 모를 때 요거 해주면 되게 좋아해.
아.
특히 남자애들은. 근데 어이구, 눈 떴어요. 이렇게. 아유, 시아 머리 엄청 많다. 나중에 얼른 그날 좀매. 그지? 아빠 핀 많이 사오라 그래. 아빠가 이제 맨날 퇴근할 때 고민하면서 오늘은 어떤 걸 사가지고 갈까? 우리 공주님 거 다 사오라 그래. 알았지? 아유, 이쁘잖아요, 우리 시아. 아, 시아가 뭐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안 울어요. 아우, 눈이 어떻게 이렇게 초롱초롱 맑아. 그지?
이렇게 해서 매달리 손으로 철봉을 매달리듯이. 아, 우리 시아 예쁜 시아 보세요.
음,
나 이렇게 예쁘게 컸어요.
매달려야 돼.
아유, 우리 시아. 아, 이렇게 뒤에부터 알겠지?
어떡해. 아, 이렇게.
놀라지 말라고. 아유, 우리 시아 예쁘네. 아직은 양반다리 하면서 딱 안 되는데 한
실장입니다. 여보세요?
아,
달 정도 되면 딱 이제 보자세가 나온대요.
아,
아, 네네.
이렇게 해서 울면 이렇게 손 잡아주시면 덜 울어요. 시아까지 이렇게 해서
아.
그래요?
이렇게.
등부터.
울으면 이제 엄마 아빠 이렇게 손 잡아주세요.
조금만 계세요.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엄마가 이제 물 뿌려주면서 이렇게 닦아주시고.
음, 아.
자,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이고, 잘했네.
아유, 우리 시아 너무 잘했어. 아유, 이쁘다. 어쩐 애는요, 응가만 닦아도 기절하고 울어요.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그걸 사모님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어머.
애가 응가를 한번 닦으면 애가 그럼 사모님 그렇지 않아서 다 이제 우울증도 오고 뭐 그런데 수유도 안 돼 속상해하는데 그러면 응가만 닦으면 기절하고 오는데 <laughs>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어, 어머, 어머. 어떻게.
아니나 다를까 뭐 울어가지고 그냥 물을 넣었다 뺐어요.
그렇구나. 아이고.
이렇게
음, 옆으로 눕혀야 돼.
애기들이 이제 수유할 때, 수유하고 나서는 이때 이제 목욕하고 나서는 따뜻한 물이 들어갔잖아요.
네, 실장입니다. 여보세요?
네.
그래서 이제 순환이 잘 돼요. 그래가지고 실을 많이 싸요.
아, 아,
응가한 애들은 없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제 타월 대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좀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배꼽
아,
이제 목욕 다 하고 나서 보는 거예요.
계셔가지고.
우리 아가 여름에는 어디 땀띠 난 데 있나?
아, 예. 그래서 조금, 아,
아,
또 이제 여러 또 농포 생기면 접히는 부분 농포 많이 생기거든요.
진짜 한 명이 밑에 내려갔으니까 올라오면 제가 내려갈게요.
네.
이렇게 보는 거야.
네네, 네, 네, 네.
톡톡 치세요. 힘 빼요.
아,
자, 깨끗해요, 우리 시아. 여자애들은 깨끗한 편이에요.
네.
남자애들은 겹치는 쪽이 많이 그러거든요.
음,
이렇게 닦아주시고 보는 거예요. 목욕하면 전체적인 아기 상태를 보는 거예요.
아,
주시고, 아이고, 그때 울지도 않고 혹시 이제 배꼽 소독을 하게 된다면 벌려서 이렇게. 네네.
음,
지저분하게 하라 그랬나? 제가 이제 살짝 볼게요.
예, 네.
음.
잘했어, 잘했어. 사모님, 아빠 보고 싶어? 아, 아빠 보냐고. 정신이 없어. 엄마 보느냐고. 아유, 잘했어. 우리 시아 너무 잘했어요. 아가가 이제 울어요, 사모님.
네,
그러면 끝까지 옷 다 입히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옷만 걸쳐놓고 기저귀만 걸치고, 응?
네.
이렇게 하면 달랜 다음에 사모님이 달랜 다음에 나중에도 안 젖어요.
아, 달래면서. 음, 음,
이렇게 끝까지 다 이렇게 하고. 아유, 우리 시아 잘했어. 100점. 선생님 선물도 이제 뭐 해줄까? <laughs> 너무 잘했어. 집에 시아 알았지? 아유, 너무 이뻐. 예쁜 시아죠. 이 다음에 저기 이제 팔은 애들이 옷 입을 때 손이나 팔을 잡아당기면 안 되고요.
음.
손이나 팔은 자꾸 옷을 잡아당기셔요. 팔 빠져요.
아, 아, 아.
손 큰일 나요. 옷 잡아당기시고.
어머, 어떡해, 다.
이것도 마찬가지.
손가락.
아빠 이거 시킬 때 이게 너무 어렵다. 안 어려워요. 그냥 이렇게 손하고 팔목 잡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돼요.
아,
이게 너무 어렵대. 아니요, 아빠 안 어려워. <laughs> 자기 너무 어렵대.
아하.
이렇게 아빠들이 손이 크니까 이게 사이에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가들은 누워있을 때 옷매무새를 잘 잡아줘야 돼요.
아,
우리는 흔히 말해서 베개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애기들은 그게 아니고 요거는 하나 정도.
네.
근데 더워가지고 이제 한 7분 50ml 같은 거 사서 입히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우리 시아 이리 와보자. 이렇게 해서 요건 이제 안정되기 위해서 하는데 이제 아기 많이 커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아니면 겨드랑이 안에 맞추세요.
아, 기저귀 채웠나?
수유할 때 이걸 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죠?
네.
여기도 다리 이렇게 하면 발을 못 펴요. 사모님 이렇게 약간 여유 있게 잡아주시고 계속 움직여가지고 포가 막 움직여요. 근데 여기 어깨선에 맞추면 코까지 올라가요.
네.
한 달 하라는데 요즘 애들 큰 몸무게가 많이 나간 애들은 굉장히 갑갑해요. 나갈 때 4kg 넘는 애들 하나씩 빼줘야 돼요.